안녕, 친구들.
안녕. 저 급식이에요.
네, 이 맵은 라인이 별로 안 좋습니다.
야, 왼쪽으로 갈 거지?
어, 왼쪽으로 가, 왼쪽으로.
그 대학 있잖아요. 가운데 구멍 뚫려 있는 거, 우물 같은 거. 그 맵은 좋은데 이제 여기가 마을인가?
야, 확 와봐, 확 와봐, 얘들아. 나 본보기 탄다잉?
뭐지? 네.
야, 뒤에 윈스턴, 아우, 씨.
네, 뭐였지? 여기 마을인가? 여기 마을이랑 정원이 있어요, 맵이. 그렇게 두 개는 윈스턴이 좀 더 좋습니다.
야, 파라 잘하네.
야, 맥크리 근처에 있다.
윈스턴 반피, 윈스턴 실피. 트레 실피, 트레 실피. 트레 컷, 트레 컷.
나 한 번 벗어.
2층 먹자.
2층에 윈스턴 실피예요. 어디 갔니?
뺐어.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저 공 거의 다 와요.
여기가 왜 안 좋냐면, 여기 1층이랑 여기 2층을 왔다 갔다 해야 돼요, 탱커가.
어, 돼지 죽는다.
네, 라인은 뚜벅뚜벅, 부잉, 이렇게 와야 되잖아요.
트레 온다, 트레.
그게 좀 힘들죠, 라인.
맥크리 다운.
나이스.
십새끼 어디서, 씨.
와, 파라 잘한다. 디바 잡아야지.
야, 메르시, 나 킬 한 번만. 오케이. 나 뽕원.
펀치. 네.
말 잘 듣는 새끼한테 준다.
그리고 보통 뭐라 해야 되지?
네.
적들이 이쪽으로 비빈단 말이에요. 우리 팀이 이쪽을 먹고 있으면. 그때도 이제 이렇게 비비러 가야 되는데 라인은 돌진해서 이렇게 가는 수밖에 없어요. 근데 돌진한다는 건 약간 위험하고 점프를 해서 딱 가면 좋죠.
야, 나 살려줘.
디바이. 디바 heal ban.
확인. 뒤 맥크리, 아니 맥크리 뒤에 트레, 나이스.
트레 다운, 트레 다운.
Nice. 야, 다시 2층 먹자, 얘들아. 좀만 빼봐. 좀만 빼.
가자, 2층 가자, 2층 가자.
점프 한 번이면 올걸.
얘들아, 좀만 빼. 좀만 빼.
라인은 10초가 걸린단 말이에요.
우리 부활온.
그런 맵은 이제 윈스턴이 약간 좋습니다. 근데 전략에 따라서 또 라인이 쓰일 때도 있어요. 뭐 솔맥이라든지 아니면 뭐 그냥 버티기 조합이라든지 그럴 때는 라인 쓰셔도 되는데 저는 윈스턴을 조금 더 추천드리겠습니다. 보통 라인은 이제 화물 운송 맵에서 좀 매우 많이 사기고요.
오른쪽 맥크리. 돼지 앞에.
저기 뒤트레,
야, 석양, 쟤.
성형 재움.
여러분 2층에 트레 갈 거예요. 트레 조심. 트레 조심하라 말했어요. 부착.
천천히 해봐. 오른쪽에 돼지. 오른쪽에 돼지. 돼지 힐 밴.
어.
돼지 1벤, 돼지 실피, 돼지 실피. 돼지 국밥 먹어요. 메르시님 조심해요. 끌리는 거, 갈고리. 루시우 실피, 루시우 실피 컷.
트레 다운, 트레 다운.
천천히 해봐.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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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또 누구야?
디바부터 잡아봐.
아나 밀었어요. 아나 밀었어.
이게 뭐야?
나이스.
네, 그런 식으로 항상 약간 뭐라 해야 될까요? 2층을 먹어야 되는 곳이고 왔다리 갔다리 할 일이 많아요. 그럼 이제 윈스턴이고 이제 뭐 1층만 있고 주요 길목을 틀어 막아야 돼요. 이제 그러면 라인하르트죠. 이 맵도 보시면 거점에서 2층이랑 저기 시계탑 사이랑 왔다 갔다 해야 돼요.
어?
그러니까 윈스턴이 훨씬 좋습니다. 여긴 2층이 많기 때문에 여기도 보통 딜러가 2층에 있는 아나를 물러 가잖아요. 그때 help를 가주려면 이제 디바나 윈스턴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라인은 뭐랄까 2층 가는 걸 보면은 너무 안쓰러워.
오.
가줄 수도 없고 이걸. 일단은 여기서 힘싸움.
맥크리님, 저 따라와봐요, 왼쪽으로. 파라.
저.
파라 한 대.
아, 제가 하나야. 파라필.
평화롭구만.
메르시님, 저 힐 한 대만.
얘 갈고리 없어. 아니 얘 그거 없어요. 호빵 없어요.
파라필인데. 아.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실피?
거점 먹자, 거점 먹자. 이겼어.
오케이, 오케이.
거점 먹자. 거점으로 들어와. 메르시님, 저 사연.
여기 2층 가야 되고 저기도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 2층 먹자. 좀만 천천히. 나 2층 먹을게. 야, 상대 스나 나왔다.
네, 이런 식으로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게 좋습니다.
스나 파라, 스나 파라. 이거 윈스턴이 스나만 봐줘요, 스나만.
응? 그러네. 네, 알겠습니다.
야야야야야. 위도, 위도, 위도. 아!
정면.
오케이, 빠져야겠다. 뒤 호그, 거점 호그, 거점 뒤 호그.
이거 잡아, 이거 와봐. 힐베님, 그냥 잡으면 돼.
알겠습니다. 예, 쿰척쿰척. 살려주세요, 아나님. 절 버리지 마세요. 살려주세요.
거점 먹어야 돼.
아직 호그 있어요, 호그 있어요. 호그 힐 밴 한 번만 더 먹여줄 수 있어요? 재웠네.
이거 와봐요. 이거 와봐. 윈스턴 와봐.
네네, 알겠어요, 알겠어요. 아이고, 피가 너무 없었어요, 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우리 아나.
이거 계속 할 수 있어? 버텨봐요. 안 되나?
我说话听得到吗？话听得到吗？
可以啊。
거야, 거야.
영웅은 죽지 않아요.
<laughs> 중국인이네. 저 부활 있어요. 아, 저 부활에 뽕 있어요.
위도 필, 위도 필, 위도 필.
확인, 확인.
아,
위도우 컷.
중국어요.
아, 1death를 해버렸네. 안 할 수 있었는데. 아깝습니다.
저 2층 먹게요, 2층.
저도 2층 갈게요.
네.
可
그럼 나는 3층을 가지.
<laughs> 중국이네, 중국인.
但是我为什么听不到你们说话呀？哇，这什么东西啊？
不知道，很怪。
아니, 뭐지?
윈스턴.
위도우! 넌 아무것도 하지 못할 것이다.
네.
어라?
Monkey monkey。
돼지 되었어요.
와, 와.
파라필, 다운.
돼지 플레이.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파라필, 파라필. 아, 나.
응, 너 안 놓쳐.
아, 이 새끼 이거, 씨.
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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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라?
후면, 후면, 후면.
저 자요, 저 자요.
오케이. 다시 가요.
나 궁 있는데?
버텨봐, 버텨봐.
녹겠는데? 잘 버텼다. 뿌듯한 버팀이었다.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추가 99%까지 비볐습니다.
아, 진짜 위도.
충분했어, 충분했어.
제가 최대한 위도우 봐드리고 있어요.
네, TS 였다. TS 였다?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그러게요. 중국인이 있네.
TS 사, TS 사, TS 사.
갈고리 빠졌고.
1벤.
헬베, 헬베, 헬베.
컷. 몰라, 위도우 어딨어? 아, 위도우 여기 있다. 꾸직. 오, 나이스.
나이스.
충전 중.
여기서 이제 호그님이 딱 파라를 잡아주시면.
궁극기가 거의 준.
제 메르시랑 하나 없어요.
실피, 실피.
아, 야, 하나 미안.
아, 씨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이거, 윈스턴 버틸 수 있어?
아니요, 못 버텨요.
오케이, 오케이. 와, 이거 파라 궁 있는데 너무 자주 죽는다. 메르시.
움직이시죠.
왜, 왜, 왜.
조심해, 조심해. 아이고. 나이스. 일단 파라. 딜러 교환, 딜러 교환.
이러고
위도우 보면 된다, 내가 이제.
나이스, 나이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안 돼. 우리 또 살려야지.
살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이, 이거 점프했어야 되는데.
야, 있어요. 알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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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프, 알로, 카프, 알로, 카프.
위도우 초실피.
나이스.
파라 다운, 파라 다운. 메르시 다운, 메르시 다운.
아, 진짜 위도우 짜증나네. 위도우 초실피. 컷. 비벼야 되는데?
2층에 윈스턴, 아.
아, 그쵸. 그나마 다행인 게 예전에 그 갈고리 버프 먹은 직후에 한 방이었어요. 피, 풀피건 뭐건. 지금은 이제 뭐 300밖에 안 다니까 어느 정도 버틸 순 있죠. 그나마 다행인 점이고. 한데, 호그 빠졌다.
잘 버틴다, 잘 버틴다.
저기 호그 빠졌다.
나이스.
파라 다운, 파라 다운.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살렸네. 메카 실피, 메카 실피.
나 일단 가는 중.
윈스턴 다운. 다음 라운드 노려봅시다.
메르시가 궁 가지고 3번 죽었어.
그럴 수 있어. 화이팅, 화이팅.
야, 원협이 신났나 보다. 6인분 먹으러 간다, 이 지랄하면서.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이 맵은 또 라인이 좋아요.
피해야 되는데.
라인이 진짜 좋아요. 대학은. 대학 맞죠, 여기? 네. 대학은 라인 좋아요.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그러니까 약간 윈스턴을 할 때는 게임 장르가 바뀌는 게 호그를 피해서 나머지 어린 양들을 사냥하는 느낌으로 해야 돼요. 호그한테 걸리면 약간 그 뭐랄까 뭐 어떻게 비유해야 되지? 뭐 기숙사 통금 시간이 있는데
아야야야야, 나.
그거 탈출하다가 사감한테 걸린 거?
아.
테스트, 테스트, 파워, 파워! 테스트, 파워! 테스트, 파워!
하나 다운, 하나 다운.
라인, 겐지 초실피.
이기나, 이기나?
네, 이겼다, 이겼다.
모르겠는데?
아니야, 호그 봤어. 호그만 잡으면 돼. 디바 메카 탔고. 트레 왔고. 오케이, 나이스.
이번엔 빼봐요. 해드릴게요.
야, 우리 맥크리만 케어 잘하면 돼.
나 2층 박는다. 천천히 해봐.
네, 진짜 잘 버텼죠? 라인으로, 좀 전에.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여기선 버티는 게 말이 안 돼요, 라인으로.
제가 지원해드리죠.
윈스턴으로 이렇게 못 버텨요. 왜? 갈고리 빠졌고요. 겐지 튕겨내기 빠졌고요.
와, 이 새끼들 뭐서?
겐지 컷, 겐지 컷. 부착 조심, 부착! 내가 죽었네?
오씨. 아, 씨발!
나이스.
나이스.
파라 다운.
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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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 나 공원. 겐지님 공 몇 퍼예요? 방금 썼나? 겐지, 겐지, 요따, 요따? 겐지, 요따? 겐지, 겐지?
중국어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에, 저 중국어 할 줄 암.
와, 잘한다.
저 중국어, 겐지 요따?
지었다?
근데 겐지는 아까 한국말 했잖아.
뭔가?
겐지는 아까 한국말 잘했는데?
몇 명 중국어 하더라고요.
나머지 두 명, 디바랑 메르시가 중국인이고.
아, 겐지 공 81%.
아, 야, 루스 왜 저랬어? 겐지 필.
겐지 개피.
갈고리 빠졌고요.
빼봐, 빼봐, 빼봐.
라인 농락당해요. 혼내줘. 트레 혼내줘, 빨리.
겐지 커. 나 힐 해줄게.
아이고.
까비. 나이스.
Thank you.
재웠어. 이거 돼지 깨우지 마.
루시우, 루시우 반피. 루시우 실피. 루시우 컷. 메카 반피. 나 부착, 붙지마. 맥크리님 뒤에 트레.
트레 다운, 트레 다운.
이거 위험한데?
겐지 반피, 겐지 반피.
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不是啊，我为什么每次开矩阵大锤都能被炸呀？
나이스.
哇，这真的不怪我，感觉我每次都能吸到这个炸弹。
슬라이딩이요? 우클릭 하시고, 뭐라 해야 될까?
라인하르트가 너무 잘 죽는데요.
아, 진짜요? 내가요?
라인하르트가 중국어로 따채요, 따채.
나 두 번 죽었어, 라인으로.
그러니까 쟤네가 그냥 나쁜 놈들인 거지.
좀 전해줄래요? 나 두 번 죽었다고?
네, 그것까지는 너무 어려워.
아, I die two. Two, 뭐라 해야 되지? 트와이스.
어, 진짜, 씨.
진짜 어이가 없네. 나 두 번 죽었는데?
이게 다 사드 때문임.
어, 맞아.
<laughs> 고고고.
<laughs>
화이팅, 화이팅.
우클릭 방벽 드시면서 점프하시면, 네, 멀리 가요, 멀리, 멀리.
화이팅.
와, 근데 해석해주시고, 감사합니다. 나 뒷담화하는 거 모를 뻔했잖아.
<laughs>
없으셨으면.
좀만 기다려.
겐지 실피.
겐지 개피.
아,
뭐야? 파이팅 지리고요.
꾸직.
이번 턴 빼야 될 듯?
우리 37세 이쁜이 아주머니 잠깐 구경하시고.
올라이. 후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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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메. 좀만 기다려봐요. 좀만 기다려봐요. 좀만 기다려봐요.
확인, 확인.
저 힐 밴 던지고. 없네?
아, 윈스턴 자요.
아, 야, 야, 오다, 오다.
부활시켜드릴 준비가 됐.
아나야, 윈스턴 케어해주면 내가 트레 잡아줄게.
나 샀다! 이거 이길 거임, 이길 거임. 이거 파르시 살아서 이길 거임.
나도 치유 받아야 될 텐데.
네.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 나이스.
우리 힐러, 네, 나이스.
저 죽어서 가는 중이에요.
메르띠밖에 없다.
2층 먹자, 2층.
2층, 2층.
저풍 74. 네, 머메이, 머메이, 머메이 였다? 머메이?
근데 왜 쟤네는 아무 말도 안 해? 말 걸면?
그니까요. 아이폰 아, 닥치고 머메이 였다?
<laughs> 아, 이번 판 영상 건졌다. 감사합니다. 뒤 겐지 반피. 겐지 실피.
헬.
겐지 컷.
나이스.
야스오? 여기 잔다. 밑에, 밑에, 밑에 이거 윈스턴. 때려야지.
원래비.
다운.
나이스.
자라비.
하비 하비 하비.
자라비.
조빈, 조빈, 유펜, 유펜, 유펜. 유펜. 뭐였다, 뭐였다, 뭐였다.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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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Sorry.
너, 대척해, 대척해. 헤이, 머메이 였다? 머메이 였다?
허야.
정면,
No, no, no. Be careful.
나 여기서 비빌래.
뭐였다, 뭐였다.
Para have kill. Para have kill.
들켰어.
2층 5, 2층 5구.
바위. 꾸직.
머메이 디버프, 머메이 디버프. 오케이.
나이스.
조빈, 조빈! 조빈.
很多人。
오케이. 너, 한 거, 한 거.
타이완 넘버. 아니, 아니. 싸워. 진짜. 던질지도 몰라, 쟤네. 나중에 끝날 때 한번 해보죠. 진짜 싫어한대. 진짜 엄청 혐오한대. 그니까 우리,
저 2층 홀탄데.
솔저 컷.
Nice.
나이스.
왼쪽 아래 맥크리. 응, 빠졌지?
나이스.
뭐야, 여기 호그 있잖아.
댓글 슬립. 나이스. 저 2층 갈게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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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왜, 미.
솔저 왼쪽으로 간다. 나이스 컷.
히벤.
루시우 거점.
디버프, 디버프.
루시우 컷. 아나 실피. 아나.
아. 빠빠.
아, 882, 882 빠이빠이야?
예, 88 빠이빠이.
오.
<laughs> My son이래, 미친 새끼가.
<laughs>
뭐 my son이야, 뒤질라.
와, 저때 살렸어, 파라? 잘했다.